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입니다. 이번 영상은 CB, BW, 과연 이러한 전환사채, 호재일까 악재일까에 대한 설명해드리려고 들고 왔어요. 우리 주린이 분들 공부한다 생각하시고 궁금하신 이 전환사채 관련한 내용 쉽게 정리했으니 영상 끝까지 재미있게 봐주세요. 시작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네, 주식을 하다 보면 이 전환사채, CB, 신주인수권부사채, BW라는 용어들이 나옵니다. 다들 한 번쯤은 공시를 통해서 보셨을 거예요. 과연 이게 대체 어떤 말인지 그리고 호재인지 악재인지 궁금해하신 분들도 많으셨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주식 누나가 오늘 이 용어에 대해 쉽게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전환사채, 신주인수권 부사채는 뒤에 모두 사채라는 말이 들어가죠. 말 그대로 사채이기 때문입니다. 보통 어르신들이 사채 쓰지 말아라 이런 말씀하는 거 한 번쯤은 다들 들어보셨죠? 사채는 언제 쓰죠? 보통 은행에서 대출이 어려울 때 사채를 알아보죠. 회사도 똑같습니다. 은행에서 대출을 받지 못할 때 회사도 사채를 끌어씁니다. 회사에서 어딘가에 더 투자를 하고 싶은데 그만한 큰 돈이 없을 때, 예를 들어 바이오 관련 회사가 이 시설 설비 투자를 해서 늘리고 싶은데 투자를 하고 싶은데 회사 내부에서 번 돈만으로는 그 자금이 부족할 때 자금 조달을 필요로 하겠죠. 그럴 때 은행 이자가 가장 쌀 테니 은행에서 빌리면 가장 좋겠지만 이미 은행에서는 빌릴 수 있는 건 다 빌려서 더 이상 빌릴 수 없을 때 회사에서는 결국 주주들에게 유상증자를 한다든가 사채를 쓴다든가 하는 선택을 하게 될 겁니다. 이때 사채를 끌어쓰는 방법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회사채이죠. 회사채를 발행하는 방법이고 또 하나는 특수사채인데요. 즉 여기에 전환사채랑 신주인수권부사채가 해당이 됩니다. 회사채는 금융기관으로 보증을 세우고 회사의 신용을 바탕으로 불특정 다수에게 사채를 끌어쓰는 방식입니다. 이런 신용도 평가는 한국신용평가 등 신용평가기관에서 하게 되죠. 만약 회사가 돈을 못 갚을 시에 금융기관이 대신 이자랑 원금까지 갚아줄 것이라는 보증을 대신 서주는 거고, 그 대신 금융기관은 보증 수수료를 챙기게 되는 겁니다. 사채이기 때문에 당연히 만기일도 있고 이자도 은행보다는 높습니다. 그 다음으로 특수사채 발행 두 가지를 설명해 드릴게요. 사실 여기에 특수라는 말이 있었어야 됐는데 주식누나가 실수로 전환을 써버렸네요. <laughs> 예, 특수사채에는 바로 이 CB랑 BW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전환사채인 CB, 두 번째 BW, 이 사채를 끌어쓰는 것은 똑같지만 회사채와 다르게 불특정이 아닌 특정 대상에게 낮은 이자로 사채를 끌어쓰는 것입니다. 채권 보유자에 따른 이자 수입을 얻거나 또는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는 기능을 갖고 있다는 점에서는 동일하나 이제 BW 같은 경우는 약정된 가격으로만 전환할 수 있는 반면 CB는 전환 당시 주가에 따라 주식 전환 가격이 다르다는 게 차이점입니다. 좀 더 분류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이 CB는 먼저 전환사채. 이자가 낮은 대신 나중에 혹시 주식 가격이 오른다면 그 사채를 빌려준 만큼 전부 주식으로 바꿀 수 있게 옵션을 걸어주는 거예요. 계약 당시 미리 정해놓은 시세보다 싼 가격의 주식으로 바꿀 수 있는 거죠. 예를 들어 회사 사장이 이제 회사 돈이 부족해서 사채를 끌어쓰기 위해 투자자를 찾아가서 돈을 빌려달라고 하죠. 현재 주가가 7,000원인데 그때 이제 투자자가 자금 1,000만 원을 빌려줄 테니 나중에 주가가 10,000원이 되면은 내가 자기가 원할 때 이 1,000만 원을 미리 정해놓은 주가 5,000원으로 계산을 해서 나중에 주식 2,000주로 바꿔달라라고 할 수가 있어요. 만약에 1,000원이, 아니, 만 원이, 이 10,000원이 되지 않는다 하면은 그냥 만기일에 원금이랑 이자로 갚으면 되는 거죠. 옵션을 거는 대신 이렇게 이자는 좀 더 싸게 해주는 게 바로 전환사채입니다. 즉 사채이지만 언제든지 돈을 빌려준 사람이 원할 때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다고 해서 전환사채인 것이죠. 자, 다음으로 이 BW 신주인수권 부사채 설명해 드릴게요. 말 그대로 신주를 인수할 수 있는 권리가 붙어 있다는 의미인데요. 사채를 빌려주는 대신 사채도 갚고 주식 가격이 올라가면 나중에 주식도 싸게 살 수 있는 권리를 달라는 방식이에요. 전환사채랑 다른 점은 싸게 살 수 있는 권리만 받는 거라서 이 빌려준 돈 1,000만 원이 바로 다 주식으로 바뀌는 게 아니고 빌려준 사람이 원할 때 이 주가가 나중에 10,000원이 된다 해도 미리 정해놓은 금액에 맞춰서 이 주식을 5,000원에 살 수 있는 권리를 주는 거죠. 그러니 주식을 5,000원에 또 사려면 이 1,000만 원을 새롭게 투자를 해서 2,000주를 살 수가 있는 거예요. 처음 빌려준 1,000만 원은 만기일이 되면 이자와 함께 돌려받을 수 있고 빌려준 사람이 이제 주식을 싸게 사기 위해서 투입한 1,000만 원을 새롭게 주식으로 샀으니 이 회사의 자본으로 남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이제 회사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투자를 두 배로 받을 수 있는 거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보통은 신주인수권부사채가 전환사채보다 이자율이 좀 높은 편입니다. 그리고 만약 주가가 내려갔을 때는 CB 같은 경우는 refixing이 있지만 BW는 refixing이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이러한 전환사채랑 호재일까요? 악재일까요? 당장에 전환사채는 주가에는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경우는 있어요. 왜냐하면 전환사채가 생기면 부채도 늘어날 뿐더러 그걸 나중에 주식으로 바꾸겠다 하면 주식 공급량이 늘어나니까 주가가 희석되는 일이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전환사채 CB를 주식으로 바꾸겠다고 선언하는 것을 전환청구권 행사라고 합니다. 아마 공시에서 확인해 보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보통 전환청구권 행사를 한 이후에 15일 정도 뒤에 전환사채가 주식으로 바뀌는데요. 청구권 행사 이후 사채가 주식으로 바뀔 때까지는 주가가 조금 떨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악재가 될 만한 요소가 있는지는 미리 공시를 체크해 보시면 아시겠죠? 전환사채가 어느 정도 있는지 확인이 다 가능해요. 하지만 이 전환사채를 악재로만 볼 수도 없어요. 이게 단순히 테마주로 엮여서 주가가 올라가서 아, 이참에 주식으로 전환해서 수익을 챙기자 하는 마음으로 전환 청구권을 행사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게 아니고 회사가 성장하는 도중에 전환 청구권을 행사하는 경우에는 이 기업의 성장성을 보고 주식으로 바꾸는 거기 때문에 이 주가를 장기적으로 주가의 상승을 이끌어 간다라고 해석을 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하지만 회사에 돈이 너무 없고 사장이 악의적인 의도로 사채를 쓴다면 당연히 그 피해는 주주들이 받게 되겠죠. 자, 어떻게 오늘 좀 이 전환사채 관련해서 이해가 되셨나요? CB와 BW 이 전환사채 정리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호재인지 악재인지 어떻게 좀 이해가 되셨기를 바랍니다. 영상 재미있게 봐주신 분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댓글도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이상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였습니다. 또 만나요.